코로나라 친구들도 못 만나고 혼자서 뭐하고 놀지? 오늘아 부탁해!
안녕, 난 오늘이라고 해. 강동오랑에 서식 중인 나무늘보야. 혼자 뭐하고 놀긴, 나랑 함께 전시회 가자. 짠! 자, 안녕하세요, 이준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청년분들께 이준님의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술전시 해설가 도슨트 한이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근데 도슨트라는 직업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해하시는 청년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도슨트라는 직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도슨트는 지금 일반적으로 미술관에서 사용되는 명칭이고요. 전시장에서 만들어진 전시를 여러분, 관람객에게 설명하고 해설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밸런스 게임으로 몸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로는 1년에 단 한 번만 전시회를 갈 수 있다면 여름과 겨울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봄이랑 가을은 없었어요?
네, 봄이랑 가을 없어요. 여름과 겨울도 엄청 덥고 엄청 추운 겨울이에요.
그럼 여름이요.
여름이요? 어? 왜 여름이에요?
여름은 너무 덥잖아요. 지금도 벌써 덥잖아요. 근데 미술관은 작품 컨디션 때문에 에어컨이 아주 빵빵하고 쾌적한 환경이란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름에 더위를 식히러 미술관에 가면 최고의 휴양지지 않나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요즘에 되게 전시회가 대단히 많이 열리고 있지만 그 중에 현대미술과 고전미술 이렇게 좀 두 가지 분류로 나눠봤는데 두 미술 전시회 중에서 하나의 전시회만 가야 돼요. 그러면 현대미술을 가냐 고전미술을 가느냐?
저는 현대미술이요.
오?
<laughs>
왜 현대미술을 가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고전미술은 약간 도상학적인 해석이나 상징적인 정해진 정답들이 많이 있어서 뭔가 틀에 좀 얽매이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근데 현대미술은 제가 자유롭게 좀 해석을 할 수 있기도 하고, 저는 인상파 이후의 미술 작품을 훨씬 좋아하다 보니까 현대미술 전시를 훨씬 좀 개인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 밸런스 게임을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평생 동안 미술관을 갈 수 있는 게 제한이 걸렸어요. 1년에 딱 한 번 해외 미술관을 갈 수 있고 또는 한 달에 한 번 국내 미술관을 자유롭게 갈 수 있어요. 둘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국내 미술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 진짜요?
<laughs> 네네.
오, 어째서 그런 이유를?
왜냐면 일단 한 달에 한 번씩 가면 12번 갈 수 있잖아요.
그쵸?
국내에서 12번 미술관을 다니는 게 1년에 한 번 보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요? 국내에도 요새는 미술관이 정말 많아지고 해외에서 국내로 작품을 많이 보내줘서요. 더 좋은 작품이 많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입니다.
아, 오, 그렇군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국내 미술관 중에 추천해 주실 곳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부하우스 미술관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구하우스 미술관은 저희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미술관 공간보다는 거실이나 화장실 그리고 침실 그 공간 속에 작품이 배치되어 있어서 좀 더 편안하게 일상 속 예술을 만날 수 있는 공간으로 구하우스 미술관을 추천드리고요. 또 한 곳이 있습니다. 원주에 위치한 뮤지엄산이라는 곳이에요. 자연과 어우러지고 있는 공간 자체가 예술이 되는 곳이어서요. 조금 자연 속에서 휴식할 수 있는 쉼터 같은 개념으로 뮤지엄산도 함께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두 군데 알려드렸으니까 이번 주말에 한번 방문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는 Q&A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봤어요. 저희가 진행했던 5월 월간 틱톡 프로그램에서 신청자분들이 했던 질문들을 토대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으로는 현재 이준님의 인생 전시회 그리고 전시회의 전체적인 매력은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2010년도에 소마미술관에서 진행됐던 팝아트의 슈퍼스타 키스 해링전이 저의 첫 번째 인생 전시회입니다. 그러니까 10년 전에 제가 소마미술관으로 여름에 전시를 보러 갔는데 줄을 굉장히 오래 기다려서 전시를 봤어요. 근데 그 시간 동안 뭔가 그 기다림의 순간도 일단 너무 설레고 기분이 좋았고요. 키스 해링 작품이 사실 굉장히 발랄하기도 하고 되게 즐겁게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즐거운 작품들을 보면서 그 공간 자체가 너무나 매력적이었어서 나도 예술로 사람들과 좀 소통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해서 제일 처음 이 업계에 발을 들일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게 키스 해링전이다 보니 저희 첫 번째 인생 전시회는 당시 키스 해링전이었고요. 두 번째 인생 전시회는 작년에 진행됐던 전시인데 툴루즈 로트렉전이라고 혹시 가보셨나요?
네. 아니요, 못 가봤습니다.
<laughs> 로트렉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언제 어디서나 추함 속에도 뭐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 정말 이 메시지를 다 담겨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저도 많이 좀 위로를 받았던 작품이기도 하고요. 제가 예술의 전당에 출근을 해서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작품 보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기도 했고요. 덕분에 전시가 사실 되게 잘 되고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셔서 저에게는 의미 있는 전시였습니다.
네, 그러면 전시의 에티켓과 도슨트 프로그램 중 꼭 지켜줬으면 하는 것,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세요.
네, 사실 에티켓이라는 게 저는 그냥 딱 한 가지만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작품을 눈으로만 감상해 주세요.
어떤 거예요?
<laughs>
이거 진짜 중요하죠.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뭐 유화 작품인데 손가락으로 이거 진짜 맞아? 이러고 네, 눌러보시는 경우도 정말 많고 작품이 이렇게 가방으로 이렇게 의도치 않게 쳐서 훼손당하기도 하고 이런 사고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서 그냥 저는 제발 작품을 좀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함께 꼭 가져주시길 이거 한 가지만 제가 항상 꼭 부탁을 드리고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도슨트 프로그램 중에는 어떤 걸 지키고 또 추천하는 관람법이 있을까요?
제가 개인적인 바람은 사실 제가 혼자 앞에서 막 40분, 50분 동안 떠들면 되게 외롭거든요. <laughs> 되게 고개라도 끄덕끄덕 해주시고 제가 뭐 질문했을 때 뭐 대답도 열심히 해주시고 리액션을 열심히 해주시면 좋지 않나라는, 아마 이건 모든 도슨트들의 바람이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리액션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한 가지 이제 좀 조심하셨으면 하는 게, 도슨트 프로그램 하다 보면 저희가 코로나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150명까지도 한 타임에 사람이 몰렸거든요. 맨 앞에서 들으려고 이렇게 많이 빨리 이렇게 뛰어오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면 넘어지시는 경우도 있고 사고가 날 수 있다 보니까 어차피 제일 뒤에 계셔도 어느 순간 제일 앞에 와 계신 순간이 있을 거예요. 제가 동선을 그렇게 짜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질문인데요. 이준님이 추천하시는 관람법, 전시회 관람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너무 저는 부담감을 안 가지셨으면 이라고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전시장에 가보면 벽이나 이렇게 텍스트, 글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걸 이렇게 막 너무 열심히 읽으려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저는 한 번 한 번 천천히 N차 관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둘러보시고요. 거기서 뭔가 내 맘에 드는 작품이 있다 싶으면 그 작품들 위주로 다시 한번 관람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작품과 관련된 텍스트를 또 읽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씩 범위를 넓혀 나가는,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관람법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도슨트 프로그램 참여하시면 당연히 <laughs> 좋겠죠.
이렇게 홍보를 잘 하십니다. 네, 여러분들 꼭 이거 추천 관람법에 따라서 전시회를 한번 관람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분야의 전시를 관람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전시회를 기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세요.
근데 사실 한 분야의 전시만 보는 게 저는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는데, 그럼에도 다양한 전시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한 가지 추천법은 일단은 전시장에 들어가서 일단은 마주해보시길, 다른 분야더라도 일단은 마주해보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전시를 같이 보는 뭐 친구나 전시의 메이트가 있잖아요. 저는 그 전시의 메이트를 다른 분야에 관심 있는 친구랑 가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그런 방법도 좀 쉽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전시회 메이트는 또 새로운 개념인 것 같아요. 이 방법도 한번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2부에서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냐? 국내 미술관 추천, 그리고 전시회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릴 예정이라서 이 영상도 꼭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2부에서 만나도록 해요.